네, 안녕하세요. 남과장입니다. 예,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기술이 마이너스 2%가량 지금 하락이 나오면서 지금 이 원전 전체적으로 좀 조정을 받고 있어요. 근데 이게 오전에 이제 우리 미장에서 이제 러셀 2000 이제 중소형 지수가 이제 좀 급락을 하면서 이제 뉴스케일 파워도 조정을 맞았고요. 그다음에 오클로도 조정을 맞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자, 단기적인 상승 이후에 지금 조정이 오고 있다는 건데, 자, 이 조정은 당연한 흐름이죠. 그러면서 이 어쨌든 조정이 올 시기가 되기는 했는데 이 러셀 2000이 급락을 하면서 좀 더 과한 하락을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이 영향이 지금 국장으로 반영이 되면서 자, 우리 기술뿐만이 아니고 이 두산에너빌리티도 굉장한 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우리 주주님들 어디서 지금 타점 잡아가야 되는지 좀 공유해 드릴 테니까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자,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일단 매매 동향부터 한번 보자고요. 자, 매매 동향 보시게 되면은 어저께 좀 과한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외인들이 60만 주 이상 거의 한 70만 주를 이제 매도를 하면서 좀 과한 하락을 만들어냈던 부분이고, 그리고 그 영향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미장의 영향이 자, 오늘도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이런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 지금 주가가 떨어져 있는데 자, 외인들 자, 매수를 진행하고 있고요. 자, 이 외국계 증권사들 얘네 전날 어땠어요? 전날 자, 매도를 진행을 하면서 주가를 눌렀습니다. 하지만 자, 오늘은 뭐 별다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 않고 얘네가 지금 관망 중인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얘네가 지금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 가지고 아직 결정을 하기에는 좀 이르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얘네가 지금 뭐 이렇다 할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 않는 거고, 자, 우리 기술뿐만이 아니고 이 원전 대장주인 두산에너빌리티, 자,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딱 보시면은 얘네도 이번에 어제였죠. 자, 어제 신고가를 달성하고 나서 그 다음에 주가가 오늘 역시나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이 바닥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눈에 보시기에도 이 바닥을 점점 높여가면서 완전한 상승 추세로 이어가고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여기서 주가를 진짜 야금야금 상승시키면서 이제 매집을 진행을 어느 정도 끝냈기 때문에 얘네 이제 보유수량을 보시라는 겁니다. 얘네 보시면은 얼마나 많은 양을 매집을 했냐고요. 자, 이거를 봤을 때도 얘네가 이제 매집을 어느 정도 끝내놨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개인들 갖고 있는 물량들, 자, 아까 보여드렸지만은 자, 이 개인들 갖고 있는 이 물량들 있잖아요. 자, 이것들을 지금 얘네가 여기서 주가를 좀 흔들면서 계속 뺏어 먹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지금 이렇게 우리기술 같이 원전 소형주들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다고 해가지고 이제 동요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동요하실 필요 없고 지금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눌린다고 하면은 우리는 오히려 thank you로 잡아가야죠. 그래서 우리가 기회를 좀 잡고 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좀 우리 기술로 수익 좀 크게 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우리 기술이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하방이 나온다고 하면은 지지라인을 먼저 일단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1차적인 지지라인이 여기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 4,000원 라인이 깨지게 되면은 그때 우리 매도 고민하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매도 고민하시는 거 아니고요. 이때 우리 오히려 물량을 더 늘리셔야 돼요. 비중을 늘리셔가지고 이 우리 기술 폭등 나왔을 때 두산 이번에 30% 넘게 올랐거든요. 이번 상승에서. 우리 기술은 30%에서 최소 2배 이상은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기회를 잡아가셔야지 이 2배 수익률 여러분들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자, 지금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예, 좋아요 이거 한번 눌러주셔야지 정말 제가 힘나서 여러분들한테 더 열정적으로 분석해 드릴 수 있으니까 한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주가를 이제 눌린 다음에 상승이 나왔을 때, 자, 어디까지 상승을 하느냐. 자, 1차적으로는 여기가 되겠죠. 당연히. 당연히 여기가 되겠죠. 자, 5,000원 라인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기술 주가가 자, 반등하고 나서 자, 5,000원 라인을 터치를 하게 되면은 그때 우리 매도를 해야 될까요? 아니죠. 여기서 우리 주주님들 매도를 하시는 게 아니고요. 방향을 보셔야 됩니다. 얘네가 여기서 한 번 더 물량 소화를 거치는지 아니면은 여기서 바로 쏠 건지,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그때 나서 대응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아마 지금 제가 감히 예상하건대 이번 달 안으로 우리 주주님들 기회 잡아가실 수 있는 자리 분명하게 올 거니까 자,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주가 또 변동이 좀 크게 있다 싶으면은 제가 다시 한번 영상 제작해가지고 우리 주주님들 이제 수익에 조금 더 보탬이 되도록 제가 노력할 테니까 우리 주주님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